유이뿅. 두유노 BTS 만원. 이 사람 누구? 진이야? 트럼프 아니에요. 하나 모르겠는데 누구? 김무스? 아니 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 작은 뼈기와 삼천 원. 애들이 많으니까 여기는 좀 미끼 상품. 현비 만원. 이것도 만원. 사랑의 불시작. 지디 만원. 현비 오백 원. 待ってください。
これは欲しいと。これ何すると。飾ると、ちょっともう可愛らしいね、誰かだけど、本当これ。
비티에스 디스하고 있어 지금.
ね、マジでこれどこ、どこに飾る、どこに飾ると。いや、あ、そうやっちゃう。
これめっちゃ高いですよ。え、すごい安く。
なんかもう最近もビーティーエス、ビーティーエス、鬼滅のグッズもいっぱい買ってもらって、でもしばらく経ったらもう鬼滅は全部もなお。
じゃあはっぴゃくえんで。
いいんですか？
はい、いいですよ。
ほら。
韓国のマスクも今流行ってる。
えー。えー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감사합니다. 아, こんにちは. 할아버지한테는 두유노 비티에스는 못할 것 같아요. 모르실 것 같은데 비티에스. 무시하냐고? 몰라요. 제가 이것도 샀어요. 이거 뭐냐면 이거를 넣고 나와. 팅가 없어요. 팅. 한 개씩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. 한국에서 아는 가수 두 명, 아는 한국말을 세 개. 어때요? 이거 성공하면 만원 기프티콘 줄 거예요. 만원 당첨된다. 한 번에요? 백 원. <laughs> 살 것 같지 않아? 이렇게 하면. 사기꾼 냄새나? 가게 이름 뭐라고 해? 유병은 뭐 말려? 그냥 여기 한국이라고 적을게요. 태극기 어떻게 했어? 이거 진짜 어려워요. 우리는 이거 봤을 때 뭐가 뭔지 몰라.韓国 잘해? 아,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어? 한국? 오, 좋네? 우리 가게 너무 이쁜데? 옆에 이렇게 하는데 우리 가게 뭐냐? 너무 본격적이 아니야? 자리 진짜 안 좋다. 여기 거의 사람이 안 지나가네. 여기 오는 사람이 기적이야. 밥 먹고 싶어. 갔다 올게요. 저 여러분도 지켜주세요. 벗어도 돼? 의아는 왜 해? 뒤지고 싶나 진짜로? 응, 컵라면 먹고 싶어. 아, 아 짜증나. 컵라면. 음, 맥주 오이시. 지금까지 일본에서 유학하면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. 가셨어. 아기 안고 있는 사람이 과연 물건을 살까? 아기를 아래다가 내려놓고 절대 안 가요. 내가 장사하는 위향은 있다 정도로 보여줬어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.
え、するんですか？
はい。
えー、이거 한대。
韓国の歌手。
二人言ってください。
ビッグバン。
あ、ビッグバンとおー、すごい。
と BTS、ブラックピンク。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アマゾンですけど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
日本語上手ですね。
日本人です。
あ、すいません。似顔絵。
え、私の似顔絵描いてください。できました？
はい。
じゃあ、ここに。 <laughs> 닮았어요? 아, 似てるって。
おお。
あ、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韓国語でなんか話したいんですけど。
なんか、はい。
대한민국 여러분.
대한민국 여러분.
대한민국 여러분.
우리 양아치예요.
우리 양아치예요.
우리 양아치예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바이바이. 미친 사람이 왔네. <laughs> 하나도 안 사고 이거만 사고 갔어. 아, こんにちは。
こんにちは。なんか自分でできるみたいな。
あ、これ。
なんかもうこれ見た、あ、ごめんなさい。あの、なんか。
あ、もらえるみたいな。何ですか？
韓国の歌手。カンダムスタイルってやっぱ有名ですよ。
おー、有名です、有名です。
うーん、セクシーベイベー。お、お、お、おっぱカンダムスタイル。
<laughs> 합격이요?
はい。
あ、え、どこにいますか？
金券売ってるんですけど、もしよかったら、はい。
金管。食べ、金管。
持って、あの、たまたま、はい、たまたまですね。
たまたま、たまたま。
<laughs>
そっちじゃないです。なんで
わあ、お金は。
たまたま来たよ、たまたま。
あ、大丈夫です。
はい、大丈夫です。
あ、本当ですか？
いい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願いします。
이거 받았어. 지금 사람이 없어요. 이거 어떻게 팔아? 현빈도 삐졌어. 안 팔려서. 그러니까 이쪽에 가면 진짜 사람 많아요. 아니, 아까 <laughs> 사람 아니야? どこですか?
あっちですね。
아니, 일을 안 하고 이렇게 노는 거 봐. 오, こんにちは。育てたやつですか？
はいです。はい。
すごい。
金柑どうですか？あ、本当です。
美味しかったです。
金柑今、都で今、せんえんで売ってるんでどうですか？
買うんですか？
はい、はい、見せてもらって、こんな感じ。
わー、美味しそう。
さすが YouTuber。
買いますよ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頑張ってくださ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호갱 당했어. 일본 눈 마주치는 거 진짜 싫어한다. 여기서 없는 척 해보자. 봐봐, 봐봐. 우리 바로 오지. 육천육백 원. 역시 닌자 기술은 위대하지. 일본에. 도와줘. 물건 잘 팔리는 방법 없어? 지금 사만 원 정도예요, 파란 거. 근데 이거 다 물은 거 육십만 원인데 지금 <laughs> 이만큼 받았어, 이만큼. 이승기 노래 들을까요?
Dynamite, oh yeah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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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it's dynamite. 어떻게 찍지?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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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,
썸네일. 부자연스러워.
구독해줘, 구독해줘, 구독, 구독 해줘.